또 술, 담배까지 하고 이러면은 거의 뭐 팍 늘죠. 그래서 얘까지 볼 필요 없어. 한 방에 잡을 필요 없습니다. 예. <laughs> 결혼이 노화가속이 좀 빠르긴 하죠. 예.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결혼하면은 또 외모를 신경을 다 안 쓰니까 한 번 안 죽을 것 같은데? 아이 정말 애들이 다 슈퍼결이라 그런 것 같아. 적들도. 분석 쓰면 될 것 같은데? 분석. 멀티액션 쓰고 분석 쓰자. 분석 쓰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아우 300 남냐. 왜 300이 남아. 기력을 올리고 나서 하면 될까? 기력 한번 올리고 멀티액션 쓰고 분석 한번 쓰고 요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 요렇게 하면 가서 정람. 아 그렇지. 됐어. 자, 멀티액션 한번 더 되죠. 그러면 이번에도 분석 걸고 또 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러면 저장 한번 하고. 저 결혼하면은 플스요? 양보하면 안 됩니다. 양보하면 안 돼. 내가 생각했을 땐 한 번 양보하는 순간 계속 양보하는 것 같아요. 쇼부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결혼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나는 <laughs> 동호님 자기한테 달라고. <laughs> 동호님 드리면 되겠네요. 네, 괜찮네. 동호님 드리면 되겠다. 서로 윈윈 아닙니까? <laughs> 여친분도 행복하고 동호님도 행복하고 오봉님 한 분만 좀 포기하시면 두 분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괜찮은 방법이다. 자, 멀티션 한 번 더 하고 분석 한 번 또 걸고. 아, 순례를 써도 될 것 같은데? 안전하게 순례로 잡자. 그러면 순례.
그 얘기를 해주세요. 여친분한테. 남자의 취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밖에 나가서 하는 취미랑 집에서 하는 취미 중에서 집에서 하는 취미가 더 안전하지 않겠냐. 밖에 나가서 술을 먹으면 무슨 일을 당할지도 모르고 친구 만나고 뭐 팔렐레 팔렐레 하는 것보다 보이는 위치에서 거실에서 앉아서 건전하게 게임을 하는 게 좋지 않냐. 그런 식으로 설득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가장 긍정적인 취미다. 그렇게 한번 설득을 해보십시오. 근데 진짜 그게 맞는 것 같은데? 제 여자친구는 그래서 제가 게임하면 좋아해요. 제가 콘솔 그 플스4 사가지고 이제 게임 시작하기 전에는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맨날 술 마시는 거 좋아해서 맨날 술 마시고 이런 편이었는데, 제가 술 마시는 거 좋아해가지고 오히려 집에서 게임하고 있으니까 좋아해요. 오히려 밖에 안 싸돌아다니니까. 차라리 PC방 가서 뭐 담배 냄새 뭐 이렇게 하는 거보다 집에서 게임하는 게 낫잖아요. 낚시 같은 경우는 또 나가서 낚시하고 술 먹고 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잠깐 저장을 하고 이제 기력이 조금 올랐으니까 그냥 때려보자. 분석 안 걸어도 될 것 같아. 그렇지. 자기 방에서 하는 게 안전하긴 하죠. 예. 근데 너무 양보를 많이 하면 안 돼요. 처음에 너무 양보를 하기 시작하면은 계속 해야 돼. 양보를 한다기보다는 쇼부를 봐야 되는 것 같아. 낚시 매주 가면 좋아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집구석이 없고, <laughs> 낚시하러 간다고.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어. 자, 행운 한번 걸고 몇 병기 때려주고. 됐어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결혼은 저는 안 해봤지만 주변 친구들을 보거나 얘기를 들으면은 결혼하기 전에 쇼부를 봤던 것보다 결혼하고 나면 더 이제 양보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결혼 전에 너무 많은 양보를 해놓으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차피 결혼하고 나서 좀 더 양보를 해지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. 왜 이렇게 약해?
では作戦開始。
레이도 에이스 프라우드 달아주면은 에이스 금방 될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, 오랜만에 블랙마이트 가인 한번 봐야겠어. 왜? 거리가 안 되다? 얘는 왜 이렇게 무장이 없냐? 가속 있지, 그 대신. 가속해서 가서 동륜검 새로 일자배기. 블랙마이트 가인 버전으로 봅시다.
操られた機械など私の敵ではない。必殺の一撃を受けるがいい。ブ ラックドーリン剣。
게임 좋아하는 여자가 좋긴 하죠. 네.
とぜー。
랩타입 박살났다고요? 랩타입 왜 박살났어요? 블랙마이트 가인도 업그레이드 안 해가지고 약하다. 얘도 가속 있지 않나? 아, 없네 얘는. 아, 이동거리가 너무 짧잖아. 사거리가 더 짧아서 안 되는구나. 일단 좀 그런 게 많죠. 일단 게임을 주로 소비하는 그 타겟이 남자니까 게임이 남자의 취향에 맞게 나오잖아요. 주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. 예를 들면은 뭐 여자들은 드라마를 많이 보니까 드라마 같은 경우가 남자보다는 여자의 취향이 저격돼서 나오는 드라마가 대부분이듯이 게임도 남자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진입이 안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. 그러니까 남자들이 꽃보다 남자 안 보잖아요. 남자들이 꽃보다 남자 안 보는 것처럼 여자들이 슈로대를 일반적으로 안 하겠죠. 예를 들면 여자들이 다크소울 3를 안 하겠지. 그런 느낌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제 생각에는. 기존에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주로 남자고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이 주로 여자이기 때문에. 아씨, 안 맞았네? 아이씨. 근데 이제 게임을 좋아하는 여자도 옛날보다 많아지고 있으니까 좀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도 많이 반영이 될 수도 있고.
아, 휘케바인 이것도 로드가 돼버렸네? 이래서 저장을 열심히 해야 돼.
外す気しないのよね。
진엔딩 루트가 최종 보스가 여러 명 나와요. 저장하고. 오히려 다크소울, 블러드본 이런 거 좋아하는 여자분들도 많아요. 은근히. 많진 않지만. 얘도 몇 병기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몇 병기가 없어. 썬어택. 저장하고 양전자포 한번 날려보자. <laughs> 마조 게이머. 아씨, 안 죽네? 아, 공격력이 애매해. 조금만 더 올리면은 개발하면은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저런 애들도. 그럼 그냥 안전하게. 얘도 안 죽나? 아, 얘는 더 세구나. 택도 없네. 그냥 남은 애들을 죽여야겠네 그러면. 아니야. 그냥 얘만 피만 깎아주자. 그게 낫겠다. 반격으로 잡으면 되니까. 됐어. 마징가가 일로 가줘야겠다. 브레스파이어로 막타 치고. 아, 왜 안 죽냐?
아스카로 막타. 아, 플스 프로를 구하셨어요? 오, 구하기 되게 힘든데 어떻게 잘 구하셨네요. 얘들 거의 쓸 필요가 없어. 얘네들로 다 4천원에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지금이 2턴이니까. 지금 2턴이니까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얘들 어차피 격추수 올려줄 필요도 없고. 벨트 정도만 격추수 올려주면 될 것 같은데? 에이스 만들도록. 오케이. 벨트 정도만 가자. 이건 보죠. 전보트 3는 영상을 볼 일이 별로 없으니까.
アンボットグラ
다음화가 진짜 어려운가 보다. <clears throat>
アンボットブルーやったか。
해치기 뭐래 치워. <laughs> 반피밖에 안 나는데. 레이 정도만 가지고. 얘네들 그냥 두자. 괜히 얘네들로 잡아봤자 경험치만 나눠먹고. 저장하고 다음 턴으로 넘어가죠. 파이널 빔으로 막타 쳐서 격추수 하나 올리고. 오케이. 이러면은 벨트도 이제 에이스 파일럿 되겠지? 그렇지. 출격 시 SP의 최대치 20%가 더해진다. 이동력 플러스 1. 좋아. 그리고 이제 굳이 뭐 죽일 필요는 없고 피만 좀 빼놓자. 피만 빼놓고 애들이 막타 칠 수 있도록. 방어해. 다 얘만 쳐? 아, 게타빔. 시그널 빔은 봐야겠다. 원호 공격이네. 원호 공격이니까 철벽 한번 쓸까? 철벽 한번 쓰자. 그레이트 마이트 가인의 시그널 빔을 한번 봐보죠.
最小限の被害で済んだか。
正義は進み、悪は止める。
근데 만약에 슈로대 V 이후에, 요거 이후에 신작이 새로 나온다면 한 언제쯤 나올까요? 한 어느 정도의 격차로 나오지? 게임이? 자, 슈로대를 요걸로 시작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 한 2, 3년에 하나 나오나? 한 1년에서 2년 사이에 한 번씩 정도 나와요. 벌써 다음 작이 기대가 된다. <laughs> 참전작이 또 달라질 테니까. W라고 전작 리메이크 예정이라는 루머가 있어요. 오. 자, 퍼펙트 캐논 한번 봅시다. 근성은 뭐야? 회복. 열혈까지 쓸 필요 없고. 됐어. 1년에 평균 하나 정도는 내는데 플랫폼이 달라지나봐요.
ここから逆転できるかどうか。
이번에 한글화가 반응이 괜찮았으니까 다음번부터 한글화 되겠죠?
どうかじゃない。やってやるんだ、絶対に。
무조건? 무조건 되겠지?
怪物め、ここから先には進ませはしないぞ。
ガイン、ガンナー、パーフェクトキャノンだ。
了解。変形パーフェクトキャノン。グレートマイトガインパーフェクトモード。
ターゲットスコープオープン。
참전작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한글화 여부가 결정이 될 수 있겠네요.
パーフェクトキャノン発射。
W가 나쁘지 않았나 봐요.
마크로스가 문제구나. 마크로스가.
この力、まさにパーフェクトだ。
피해복시고. 동륜검 새로 일자배기 한번 볼까? 블랙마이트가 이거. W가 나오면 뭘로 나올라나?
相手の力を認めざるを得ないか。離脱が遅れたのはお前のミスだ。必殺の一撃を受けるがいい。ブラックドーリン剣。
스위치로 나올 수도 있을까요? 아, 스위치도 사야 되나 결국? 리메이크 중이라는 루머가 있대요. 진실 여부는 아직 모르지만. 플스로 내줬으면 좋겠다. 저는 1회차예요. 네, 1회차입니다. 금강 한번 볼까? 85%? 직감 써? 피도 별로 없는데. 볼트론도 나왔었어요?
紙一重ってやつか。
さすがです、キャップ。
相手が化 け物だろうと や るぜ。
아, 볼트론 상상이 안 간다.
見切ってんだよ、とっく にな。
볼트론 그거 맞죠? 검은색 사자랑 빨강, 파랑, 노랑, 초록이었나?
もらう。
조그만한 사자가 합쳐져가지고 싸우는 그 로봇. 볼트론도 추억이다 진짜. 어렸을 때 볼트론 로봇 있었는데 아, 그 잘 보관해둘걸. 순례. 직감 쓰고. 이동력이 떨어져요 볼트론이.
この大空は我がグールのものだ。ここで貴様をこっぱみじんにしてくれるわ。
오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나온 게 문드웰러즈가 좀 됐잖아요. 그럼 빨리 나올 수도 있는 건가? 아, 게임 좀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どうだ、ナイン。
お見事。とでも言えば満足ですか？
その巨体じゃただの的だぜ。ポジトロンバスターセット。
오지는 더 느리게 나와요.
エネルギー充填。
打ち抜け。
건담 지젠에도 비우주세기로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. 저는 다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정말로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로봇이 다간이기 때문에.
もういい。
야마토 일자색 한번 볼까? 직감이 없나? 피 많이 달라나? 한번 그냥 붙어보지 뭐.
アシュラ男爵の恐ろしさを思い知らせてくれる。
지젠의 제네시스가 오랜만에 우주세기만 나온 거예요? 아마 지구의 용사 다간일 거예요 아마. 수식어가 기억이 안 나는데.
機関に影響は。各部とも良好、問題ありません。全訪問、発射準備に入れ。
各砲座発射準備。
主砲副砲全訪問、 発射準備整 った。
근데 다간이 일본에서는 인기가 별로 없어요?
各砲座監視 方向の目標に照準合わせ。
왜 인기가 별로 없지? 괜찮았는데 다간.
各砲座発射準備よし。
撃ち方始め。
撃ち方始め。
아, 제가 중간에 잠깐 다른 게임 외도를 해가지고 <laughs> 젤다 전설을 좀 하고 와가지고 늦어졌어요. 한국의 다간이랑 후레쉬맨이 수입이 빨랐던 게 일본에서 잘 되지가 않아서 가격이 싸서 그런 거예요?
おのれ、ふざけおって。
제가 젤다 전설 할 때 아무래도 젤다 전설이 기대작이다 보니까 히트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셨었는데 오시는 분마다 녹색 옷 입은 애가 젤다죠 라는 드립을 <laughs> 너무 많이 쳐가지고 하루에 한 수십 번 본 것 같아요. 정말 엄청 많이 봤습니다 그때 진짜. 자, 지금이 32턴. 그 드립이에요. 녹색 옷 입은 애가 젤다조라는 게 하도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처음에는 진짜 몰라가지고 초록색 옷 입은 애가 젤다라고 생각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물어본 건데 이게 그거 자체가 드립화가 돼가지고 젤다 전설 같은 걸 하면 항상 이제 물어보거나 달리는 댓글 같은 거죠. 그거 엄청 많이 물어봤었어요 진짜. <laughs> 물론 드립으로 물어본 거지만. 자, 지금 3턴. 이번 턴 안에 애들을 다 잡아야 되는데.
사실 뭐 다음 턴까지도 되는데 이번 턴 안에 다 뭐 처리가 되겠는데? 22,000. 혼만 쓰면은 바로 끝날 것 같은데. 기대를 얘한테 걸고 혼을 쓸까? 오키타 기대를 얘한테 걸고 정신기 혼을 쓰고 멀티액션 쓰고 순례 응원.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보자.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안 가면 스매시 히트를 써줘야 될 것 같아.
大きさだけで勝てると思うなよ。ポジトロンバスターセット。
エネルギー充填。
ぶち抜け。
이번에 젤다 전설이 되게 잘 빠지긴 했어요. 진짜로. 재밌긴 하더라고요 정말.
申し訳ありません、ドクターヘル。
오케이.
しびれるぜこいつは。
플랫폼이 좀 별로라는 얘긴, 예, 많더라고요. 또 스위치가 초반에 좀 기기가 손상된 기기가 있다고 해가지고 초기 물량 중에 공주랑 같이 싸우는 것도 있긴 있어요. 슈퍼마리오 RPG라고 그 슈퍼 패미콤으로 나온 건데, 그것도 물론 처음에는 피치가 납치당하긴 하는데 그거는 그냥 레파토리로 이제 그것 때문에 쿠파랑 싸우는 거고, 쿠파가 피치를 납치해서 피치를 구하러 가서 싸우다가 다른 악당이 나타나가지고 그 악당을 대상으로 싸우는 막 그런 게임 좀 있어요. 피치도 동료가 되고 쿠파도 동료가 돼서 싸우는, 은근히 있긴 있어요. 그리고 슈퍼마리오 RPG 시리즈는 피치가 납치되지 않는 시리즈가 좀 있네, 생각해보니까. 두부 게타빔 정도로 충분하겠지? 맞아. 무 뽑아서 던지는 마리오가 슈퍼마리오 2거든요? 그게 넘버링으로는 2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아이고 아이고. 아, 멀티액션 썼어야 되는데. 멀티액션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백레이로 끝장내자. 에이, 그냥 잡으면 되겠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멀티액션 쓰고.
그 마소에서 새로 나오는 그 플랫폼은 언제 나오는 거예요, 근데? 이게 문제야. Smash Hit. 6월쯤에 나와요? 이거 왜 못 써? 사거리가 안 돼? 아, Smash Hit까지 썼는데 안 죽네.